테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번 주에 한 가지 조금 생각을 해본게 있었어요 우린 찬양을 왜 하는 걸까 를 생각을 좀해 봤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이 너무 기뻐서 이런 것도 있는데 찬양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는 너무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도 그죠? 저렇게 친구만을 바라보면서 <laughs> 네 다른 것에 관심이 있을 수도 있고요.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참 하나님께 집중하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아 근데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참 좋은 그 밭으로 만, 만져주시고 또 준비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찬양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혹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간절히 듣고 싶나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그거 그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자리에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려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하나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오늘 설교하시는 최선교사님과 통역하시는 주소연 선생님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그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우리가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간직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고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세요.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테나. 테나. Uh, it's good to be here to worship together today. 함께 예배하기 위해 모여서 너무 기쁩니다. So life is truly uh, mysterious. 생명은 정말 신비롭죠. So anything that has life uh, also has the movement. It never stays still. 생명이 있는 거는 그 안에 운동력이 있어서 절대 가만히 있지 않아요. So every time you sing and talk and feel hungry. y o so you're, you're expressing i have life in me 여러분들이 찬양도 하고 대화하고 웃고 배고파하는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살아있다고. a, a, a powerful symbol of life is the seed 생명을 대표하는 게 씨앗입니다. so even though it's very small the seed can grow into something a hundred or a thousand times bigger than itself 씨앗은 그 자체로는 작은데 그게 자라나면 수백 수천 배까지도 커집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는 또 다른 씨앗을 많이 만들어내요. 마태복음 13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씨앗과 땅에 대한 비유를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23에서 24절입니다. 영어로도 한국어로도 함께 읽어볼게요. 그러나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을 가리킨다. 그런 사람은 백 배, 육십 배 또는 삼십 배의 열매를 맺는다. 예수님은 또 다른 비유를 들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밭에 좋은 씨앗을 뿌린 사람에 비할 수 있다. 아멘. So Jesus said, "The kingdom of heaven is like a man who sowed g o seed in his field." 예수님은 하늘나라는 자기 밭에 좋은 씨앗을 뿌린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And the one who receives seeds on good ground is the one who hears and understands it and produces fruit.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세요. So to summarize, what matters is good seed and good ground. 요약하면 좋은 땅과 좋은 씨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And the good seed is the word of God and the good ground is our heart that received the word. 이것을 해석하면 좋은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좋은 땅은 하나님의 말씀을 심은 우리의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아, uh, but it may take different amounts of time for each person, but fruit will surely come. 그 씨앗의 열매를 맺는 시기가 조금 다른 뿐, 그 씨앗은 씨앗의 열매는 반드시 맺히게 됩니다. So here's quiz. 여기서 퀴즈가 나옵니다. So what tree do you think that I'm speaking about? 제가 말하는 이 씨앗, 의 나무는 뭘까요? So, uh, I will give you hint. 제가 힌트를 좀 드릴게요. So if you this level, you will get 제가 지금 여러분들 드리는 힌트를 맞추시고 맞추시면 2점을 드립니다. So it's of and and 번영, 승리, 다산을 의미합니다. So if you if you k n o 여러분들 아시면 언제든 손을 들고 답하면 돼요. The second hint it grows up to 10 to 30 meters tall. 두 번째 힌트는 10m에서 30m까지 자랍니다. But its roots can reach down 100 to 300 meters. 근데 뿌리는 100m에서 200m까지도 내려가요. And most similar to the trees of life. 성경에서 언급된 생명나무랑 가장 유사합니다. No, no internet chance. 인터넷 찬스는 없어요. Okay, okay. So you will get one point from this level. 자 이제부터는 일점입니다. So people waved its branch as Jesus entered the Jerusalem monadonkey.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나귀를 타고 성전에 입성하실 때이 나뭇가지를 흔드셨어요. 어떻게? 올리브나무? 올리브나무 땡. 종려나무. 딩동댕. <laughs> so I will I will g i v e you more the leftover the hints. So it can bear thousands or even tens of thousands of fruits. 이 나무는 한 나무에 수천 개에서 수만 개의 열매를 맺습니다. So can we see the photos together? 우리 같이 사진 한번 볼까요? So it tastes like dried persimmon and um, the roasted sweet potato. 맛은 꽃감이나 군고구마 맛이 나요. And some of you have eaten t h e s e fruit s during the mission trip in Israel. 이스라엘. 여러분들 이스라엘에 선교 어, 여행 갔을 때 몇몇은 맛을 봤죠? So the answer is dates. Um, t h e palm tree. 네, 정답은 종려나무였습니다. Yeah. Um, a uh, interesting thing that I can share is the near the d e a d s e a in Israel, the ancient the fortress of Masada, the archaeologists discovered the seeds from the extinct date palm tree. 흥미로운 사실은 고고학자들이 이스라엘 사해 바다 부근에서 마사다 요새에서 멸종된 종려나무 씨앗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에 뉴욕 타임스에 보도되기를 이스라엘 과학자들이 이 씨앗에 싹을 틔우는데 성공했다고 나왔어요. 그리고 16년이 지나고 열매까지 맺었어요. Here's another quiz. 여기서 피즈가 하나 더 나와요. So how old was this seed? 이 종려 나무 씨앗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Who knows? 추측해 보세요. Guess anything. I will give you like just one chance. No, around. I'm. Take. h 0 n and anyone else. 다른 분들 추측해 보시겠어요? Get any, so you can get a point. i 친구. single. Samton? s a n 3,000. Wow. Anyone else? You're getting 100 and 3,000? Okay. 3 2 1300 3000 uh, 3000 n 0 o n e else? e oh, 2 5 0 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t s 0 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u um, the scientists c o n f i r m that it dated back to the time of Jesus around 2000, 2000 years ago. 학자들이 이걸 분석해 보니까 2 0년 전에 예수님께서 살아계셨을 때그 씨앗이라고 밝혀져서 놀랐어요. And this became one of the oldest the seed in the world to ever grow and bear fruit. 세상에서 발견된 제일 오래된 씨앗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The seed is like time stopped life. 씨앗은 시간이 멈춘 생명체 같습니다. Even though it's small and invisible, the life is hidden inside. 작고 보이진 않지만 안에 생명력이 있어요. So what is the good seed? 좋은 씨앗이 뭐라고 했죠? It's the word of God and Jesus Himself. 하나님의 말씀이고 말씀이신 예수님이십니다. And what is good ground? 좋은 땅은 뭘까요? It's your heart. 여러분의 마음이에요. Yeah. It would be ideal if only good seeds were planted in our h e a r t 좋은 마음이랑 좋은 씨앗만 심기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but our enemy Satans never stop. He constantly tries to sow dirt and sinful seeds into our hearts through the media like mobile phone or TV or Netflix or something else. 사탄은 핸드폰, TV, 넷플릭스, 미디어를 통해서 계속 우리의 좋은 마음에 더럽고 죄악된 씨앗을 심습니다 그래서 이미 심겨진 좋은 씨앗들이 열매 맺지 못하도록 막 방, 방해해요 and 오히려 죄악된 씨앗들이 죄악된 열매를 맺도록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을 왜곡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중요하지 않고 지루해라고 우리를 속여요. And you that the are more and fun. 세상의 것들이 더 재미있다고 우리를 속입니다. But the seed that falls on the g o o 그런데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입니다. and hearing means planting the word in your heart. 듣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그 씨앗을 심는 거예요. and when you truly understand the word, sinks deeper into your heart. 그 말씀을 진짜로 깨달을 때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이 심기게 됩니다. then as you remember it and keep it and live by it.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간직하고 삶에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 때가 되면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겸손하게 요청해야 합니다. and the Holy Spirit gives u n d e r 성령님께서 그렇게 겸손하게 구하는 사람들에게 말씀에 깨닫게 해 주세요. And to truly understand the word, we also need self-control. 말씀을 진짜로 깨달으려면 절제도 필요해요. So if we only read the Bible a f t e r playing all day or when we have left over time, we usually don't experience deep understanding. 하루 종일 놀다가 남는 시간에 조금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면 보통 깊은 깨달음을 우리가 경험하기는 어렵죠. And to bear fruit, we also need 또 열매를 맺으려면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So guard it and have time and 좋은 땅에 그걸 심고 또 지키고 묵상하고 기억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The word of Jesus, life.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이에요. So we are those who have received eternal life through him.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So continue to read and meditate on and memorize s word. 그러니까 계속해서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세요. And keep planting it deep into your heart. 마음에 계속해서 깊이 심으세요. Then at the very last it will bear a hundredfold and sixty and thirty. 그러면 우리가 최소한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Or tens of 아니면 종려나무처럼 수천에서 수만 배의 열매를 맺을 수도 있죠. To God. 여러분들의 삶에 풍성한 열매가 가득해서. 여러분도 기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축복이 되고 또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Let's pray. 기도하겠습니다. Father God, let us ask you humbly to understand your word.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구하, 깨닫도록 도움을 요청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And give us the self control. 우리에게 절제를 허락해주십시오. 인내를 허락해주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위에 허락하신 그 사람들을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예수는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and Jesus is in our heart. 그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가 맺히게 하십니다 so bless us so that we can bless others. 우리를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또 다른 이들에게 축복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렛츠 클로즈 आवर 서비스 바이 로즈 프레이어. 주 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아 파더 인 헤븐 할로드 비어 네임. 요어 킹덤 컴. 요어 윌비던온 어스 애즈 잇 이즈 인 헤븐. 킵 어스 투데이 아워 데일리 브레드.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laughs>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또 예배에 나온 여러분을 이제 환영합니다. 말씀을 듣다 보니까 우리 안에 어떤 씨앗을 심어 주셨을지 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되더라고요. 우리가 그 심어 두신 씨앗이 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잘 가꾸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에피자 속에는 어떤 씨앗을 심어두셨을까요? 그게 열매가 맺을 때까지 잘 기다리면 어떤 씨앗을 심어두셨는지 우리가 눈으로 볼수 있을 거예요. 네, 우리가 매주 토요일 4시 10분의 십대를 위한 텐텐 워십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유튜브로도 함께하고 줌으로도 함께하고 있으니까 어디에서든지 참여할 수 있어요. 현장에 와도 되고 우리가 인터넷으로도 함께 할수 있습니다. 이제 곧 방학이 다가오죠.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해 가지고 방학 동안 또잘 준비되어서 학교로 갈수 있도록 함께 예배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 토요일 4시 10분에 만나요. 안녕.